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이드 머투맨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교차 편집입니다. 교차 편집은 아이돌 가수의 각기 다른 무대를 편집해서 하나의 무대처럼 만드는 영상인데요. 마술처럼 변신하는 느낌을 줘가지고 약간 감탄을 자아내는 효과인데, 요즘 아이돌들이 칼군무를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교차 편집이 가능합니다. 방송사들이 다 저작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익 창출이 안 되는 순수히 팬심으로 하는 작업인데요. 이 또한 아이돌 문화의 하나이기 때문에 용인을 해주는 분위기고요. 케이비에스나 엠비씨의 경우에는 저작권을 따지기 때문에 유행을 하기 시작한 거는 한 이, 삼 년 전쯤부터 규시나 호구마님 같은 장인 채널들이 등장하면서부터인데요. 러블리즈나 아이즈원, 트와이스 같은 삼 세대 이후의 아이돌들을 활발하게 교차 편집을 하면서 대중적으로 유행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교차 편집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있지 최애캐, 있지 영상을 많이 보는데요. 뭐 좋아해?
마마무, 마마무. 희석이야.
저도 자주 보다 보니까 이분들이 어떤 심리로 만들고 어떻게 만드는 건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제가 인터뷰를 시도를 해봤는데 다행히 활발하게 영상 만드시는 강민혁 희죽님 채널이랑 연락이 돼가지고 강민혁님이 군에 입대를 하셨어요. <laughs> 이메일로 궁금한 부분을 여쭤봤는데 흔쾌히 대답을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고요. 일단 강민혁님 같은 경우에는 스물한 살의 평범한 대학생이라고 합니다. 교차 편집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좀 여쭤봤더니 다른 분이 만든 거를 영상을 접하고 매력을 느껴서 시작을 하게 되셨다고 해요. 교차 편집이 어떤 식으로 가능한 건지를 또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컷 편집을 가사의 한 소절이나 포인트 안무 맞춰가지고 디졸브 기법을 사용해가지고 하면은 넘어가는 효과를 자연스럽게 줄 수 있다고 하고요. 일에서 삼 프레임마다 세밀하게 확대 및 축소를 하고 회전을 넣는 식으로 노가다를 반복하면 흔히 말하는 자연스러운 편집이 나온대요. 강민혁 님이 강조하신 게 팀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지 이게 가능한 작업이라고 하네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순수히 팬심으로 하는 거고 수익이 진짜로 하나도 없냐라고 여쭤봤더니 수익이 안 난다고 하고요. 이런 거는 다 원래 저작자, 방송사나 기획사 이런 쪽으로 돌아가는 구조로 돼 있다고 하네요. 제가 그래서 여쭤봤죠. 수익이 없으면은 도대체 이 채널을 왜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거냐. 그랬더니 강민혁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취미로 만들고 그 영상들을 저장해 놓으려고 채널을 만들었다가 사람들이 덕분에 입덕했다, 덕분에 군생활에 낙이 생... 군생활에 낙이 생겨? 요새 군대에서 동영상 볼 수 있냐? 나는 강민혁님 같은 경우에는 살아가면서 힘이 되는 그런 좋은 감정들을 얻는다 생각하면 그것 또한 수익만큼 가치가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 마인드가 훌륭한 분이에요. 저도 굉장히 즐겁게 보고 있는데, 그리고 이분의 같은 경우에는 아이즈원의 굉장한 팬이라고 하셔서 아이즈원 교차편집 영상이랑 다른 영상들이랑 퀄리티가 차이가 있어요. 팬심 없는 가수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선정해서 하냐 하면은 개인적으로 노래가 마음에 든다, 안무가 예쁘거나 멋있다, 완전 팬은 아니지만 좋아한다, 뭐 이런 순서대로 해가지고 아무래도 기존에 뭐 다른 채널들 있죠. 표절이냐 뭐 이런 <laughs> 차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민혁님의 경우에는 그런 걸 뭐 자연스럽게 구독자가 백 명일 때 편집 방송을 킨 적이 있는데 그때 호구마님이랑 균님이 직접 와가지고 어드바이스도 주고 편집에 대한 지식도 주고 하셨다고 해요. 서로 편집자들끼리 고민을 하면서 교류가 있다고 하니까 재밌네요. 뭐 그런 식으로 좀 아이돌 문화가 발전해 나가는 것 같아서 이게 아무래도 수익이 안 나는 채널이다 보니까 좋았던 점이 막 그렇게 있을까 싶고 힘든 점만 많을 것 같은데, 좋았던 경험으로는 팬사인회를 직접 가시는데 아이돌 가수가 직접 그 채널 팬이다 이렇게 해줬을 때 보람이 있었다고 하네요. 나빴던 기억은 해프닝이네. 학교 마치고 폰을 봤는데 갑자기 영상이 다 날아갔대요. 편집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다고. 근데 이게 저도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유튜브가 성공하게 된 것도 저작권에서 굉장히 자유로웠고 오픈소스인 채널이랑 닫혀있는 채널이랑의 성장성 같은 거는 확연하게 있는 것 같아요. 유희의 차원에서 머무르면 괜찮다고 보는데 생각해볼 문제라는 거죠. 제가 무슨 유튜브 포청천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문화가 형성되고 엠비씨, 케이비에스 관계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이돌 문화의 하나인 교차 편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모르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더 알게 되신 만큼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